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진유튜브의 전진입니다. 오늘은 모바일 배그. 오늘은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스쿼드 저 포함해서 총 4명이 함께 팀이 되어서 싸우는 플레이하는 방식입니다. 아이씨, 오늘 지방선 가서 학교 안 가는 거는 좋긴 하지. 물론 이럴 때는 좋지. 근데 방학 때는 너무 심심해. 아이씨, 동생이 전화를 받아야 되는데. 동생이 전화를 안 받아서 같이 플레이를 못해요. 아, 그렇게 하고 싶다는 놈이 저번 영상 망쳤는데 왜 전화를 안 받는 거냐. 아, 언제 시작해? 인원수는 점점 늘어가고 12초 남았고 94명, 95, 96, 97, 98, 97, 98, 97로 끝이다. 얘들 내가 왜 이렇게 높였지? 아. 자, 그러면은 3번에 따라가 보실까? 하하, 하하, 아, 초대, 초대. 같이 다니는 게 좋아. 오케이. 고마운 분들이네. 같이 뛰어내립시다. 아, 근데 이분 언제 뛰어내릴 생각? 뭐 언젠간 뛰어내리겠지. 근데 너무 뒤에서 뛰어내리면 뭐 할 거 없는데. 어? 내렸다. 아래쪽엔 집이 있고, 저기엔 다리가 있고, 저기는 공장 같은 게 있네. 어디 보자. 여기에도 있네. 근데 다들 어디 계신겨? 왜 나보다 먼저 있지? 왜 나보다 앞에 있지? 아, 아니네. 따라잡았다. 저쪽 가실 생각인가 보다. 갑시다. 갑시다. 따라가기 취소. 죄송.
이곳은 내가 먼저 차지하지. 아이씨, 권총밖에 없네. 바지 필요 없어. 어차피 바지 입고 있어. 어? 괜찮네. 초반 치곤. 석궁. 안 써. <laughs> 아이고, 내가 왜 안지? 됐어, 다른 집이나 들어보자고. 근데 이상하게 왜 여기, 아, 게임에서 게임. 일단 이거 챙기고, 앵글 손잡이 챙기고, 2층에는 마땅히 괜찮은 거 있나? 조준기. 오, 구급상자. 방탄복. 오케이, 처음엔 좋아. 아, 잠깐만, 나 처음에 좋으면 무조건 뒤 후반부엔 되게 안 좋은데? <laughs> 나 되게 이런 느낌이 있어. 초반부에 제가 그 플레이가 엄청 좋으면 되게 후반부에는 어우, 안 좋아. 공장에 한번 들어가 볼까? 휘, 공장엔 벌써 털었네. 이거는 보정기. 이제 슬슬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경계선 끝에 매달려 있어가지고 슬슬 이동해야 될 것, 아, 뭐 파란색 경계선만 안 나타나면 되긴 한데. 어차피 이쪽 집도 다 털어서 뭐 어딜까 뭐야. 예. 아이씨, 난 또 그 동생한테서 카톡 온 줄 알았네. 오면은 뭐, 이동한다, 다들. 나만 두고 가지마! 이게 배그의 좋은 점이랑 나쁜 점을 따지면은, 좋은 점은 일단, 아이씨, 좋은 점. 좋은 점. 왜 따로, 각자 따로 가는 거지? 일단은 만 쪽으로 하는 게 좋으려나? 어, 접전이다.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바로 앞으로 가면 있을 것 같... 잘하시네. 아이씨, 헬멧이 없다는 게 참 문제다. 뭐 있어? 아, 어떻게 이 사람 다 먹으라 해. 잠시만요. 아니, 뭔 투표를 하라고 전화를 해. 어떻게 나 투표권도 없는데.
갑시다. 이게 수류탄에 이걸 <laughs> 이용하면은 상대방한테 데미지, 아니, 같은 팀한테도 데미지 줄 수 있어서. 다른 어딨죠? 가까워지고 있네. 3번은 혼자 가지마! 아니, 혼자 가가지고 뭐 어쩌겠다. 아유. 레드 존은 뭐 알고 있다시피 그 뭐 수류탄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야, 2번 갑자기 왜 혼자 뭐 하시는겨? 맞다, 나 권총이랑 마땅히 제대로 된 무기가 없지? 아, 여기도 그렇네. 어디 어디 좋은 곳이. 뭐야. 아, 여기 저쪽에 집이 있네. 근데 경계선에 닿을 것 같은데 안되겠다. 야. 갑시다. 같이 좀 갑시다. 뭐야, 방금 총소리 들려. 아, 우리 팀인가? 아하, 저 사람은 또 혼자 개별 행동하네. 아하. 저 사람 따라가야지, 나도. 저 인간이 정말 혼자 어쩌려고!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면서 혼자 개별 행동하면 그냥 죽지. 죽을 뿐이야. 점사, 단발. 단발보단 점사가 좋겠지 뭐. 자, 올라간다. 여긴 뭐 괜찮은 거 있으려나? 뭐 이미 다른 팀이 와서 털어갔으면 뭐 이미 늦은 거고. 아, 붕대. 아하, 괜찮은 물건을 갖고 있는 집을 다 털었으면 문이 열려있거나, 아, 닫았나? 권총밖에 없어. 어? 이거 괜찮지. 아, 패딩 재킷 필요 없어. 있어봤자 별 쓸모 없거든. 연막탄. 연막탄. 1번하고 2번은 다른 데 가는 것 같은데? 아닌가?
가방 <laughs> 드디어 얻었다. 어? 세열 수류탄. <laughs> 이걸로 트롤할 수 있는데. 이거 가지고 같은 팀 공격할 수 있는데. 아, 그래, 어느 정도는 갖춰졌다 이제야. 어, 소염기. 1번하고 3번 따라가야 될 것 같아. 아니, 난 휘둘리는 것 같아 되게. 어, 어, 아, 아, 아. 봐봐봐봐봐봐. 죽어. 어, 저 혼자면은 넌 죽어야 돼 그냥. 어, 이배율이다. 이거보단 이거. 없네 총이 젠장. 왜 또 누구 있어? 잠깐만, 나 이배율. 안 가고 뭐해? 가자. 뭐야? 어. 두 명이서 팀 나눠서 행동하는 거야 설마? 아닌데 1번하고 3번은 되게 멀리 떨어져 있... 3번 혼자서 또 다른 데 간다. 3번 혼자서 다른 데 가는 것 같은데? 어, 우린 왜 바다 쪽으로 가지? 강이라 해야 돼? 바다라 해야 돼? 강이, 바다? 강? 모르겠네. 하... 일단 살아남을 수 있는 건 나랑 저 사람밖에 없어. 건너편에 어차피 못 봐! 8배율 아닌 이상. 이상 몇 배율이야? 4배율? 2배율 같은데? 건너지 않는 이상은 못 가. 그리고 건너가면 죽어. 건너가면 죽을 확률 높아. 말씀했다! 말씀하셨다! 드디어 4번님께서 말씀하셨다. 어? 에헤이, 어디 도망가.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아, 잠깐. 아. 아니, 저기 얘 죽이면은 얘도 마땅히 괜찮은 거 갖고 다니는 거 없네. 아, 3번은 지금 죽으러 가는 것 같고. 어, 보급상자 떨어지겠다. 보급상자다! 근데 가면 죽을 확률이 높아. 잠깐, 1번 가까운데? 1번한테 가야겠네. 1번 <laughs> 경계에서 난 아슬아슬했네. 경계선. 말씀하시면 끝까지 말씀하세요. 어차피 뭐라 안 할 테니까. 자, 이제 총 55명의 생존자가 남았습니다. 이분은 집안에서 뭘 하신, 저것은 섬광탄, 섬광탄이네. 또 석궁이야? 맞네. 섬광탄. 뭐야, 숨 쉬는 거야, 뭐야? 괜찮은 거 없나? 어허. 2층도 거의 다 써가는데. 화염병이다. 아싸, 화염병 있어도 트레이지 살 수 있는데. 아, 괜찮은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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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오케이. 아니, 1번 진짜 혼자서 마음대로 지멋대로다 정말. 갈 거면 좀 같이 좀 가자 할 것이지. 뭐 이별 스코프는 그대로 알려지. 우리 팀 아니구나. 예. 예, 레벨 3레벨 뚝배기. 3렙 뚝배기. 획득. 아, 뭐야. 아, 잠깐, 폭격지역이다! 폭격지역, 폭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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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격. 레드 존 폭격지역이지. 에너지 드링크. 폭격지역을 위험하면서도 나가는 사람. 저기요, 거기 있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
아, 왜 레드 존인데 폭격이 안 떨어져? 떨어졌다. 저번에는 레드 존인 걸 모르나? 어이구. 어머나. 아, 기절시킨 거구나. 저기요, 거기 제가 이미 털었거든요? 빨리 들어오시긴 하시지. 폭격이 시작된다. 레드 존보다는 <laughs> 오케이, 끝났다. 이동하자. 하, 이동하자. 비행기 어디지? 제발! 제발! 울프면 떨어뜨려줘! 이미 떨어뜨렸나? 떨어뜨렸다! 저것은 내 것이요. 저기에 분명 8배율이랑 좋은 게 있을 것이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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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분명 저기에 다른 애들도 오겠지? 뭐지? 우리 분명 팀으로 활동해야 되는데 분명 따로 행동하고 있어. 뭐야 이 상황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기 있구만. 코앞에 저기. 그 녀석도 지금 이걸 노리는 건가? 죽었네. 뭐야, 왜 여기 두 개나 있어? 일단 이거라도 챙겨. 그 외에는 필요 없어. 저 사람 언제 왔대? 뭐야, 내 앞에 있던 애들이 다 죽었네. 저기 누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으면 말고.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어? 사람 발견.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나 왜 이렇게 못 맞춰? 아, 총알 다 썼어. 아씨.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죽는다고! 아이씨. 죽었다. 네, 관전 나갈게요. 관전 안 해. 관전해봤자 쓸모없어. 로비로. 으아, 오늘은 되는 게 없다. 되는 게 없다. 되는 게 없어. 미션 컴플리트, 보상 획득. 오늘은 되는 게 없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에선 좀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번 영상에선 좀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바이.